I have tickets for the game. 자, 나는 표가 있다. 응? 어, 뭐, 나 혼자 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티켓이 나온 거 보니까. S가 붙은 거 보니까. 그죠? 어, 다른 사람한테 같이 가려고 이제 했던 거겠죠. For the game. 그래서 전치사 for가 나왔는데, 어, 그 경기를 위한 티켓이잖아요. 그죠? 어떤 이제 원인, 목적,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전치사 for를 썼, 썼던 거니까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는 표가 있는데 그날, 그날 경기 표, 그날 경기 표, 그날 경기 표가 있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한꺼번에 이제 tickets for the game, tickets for the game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 뭉뚱그려 갖고 하나의 이제 그 의미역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독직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앞에 있는 단어 하나하나 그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의미 있는 것들을 묶어가지고 이제 바로 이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I have tickets for the game. I have, I have 나는 갖고 있어. 티켓. 야구 경기 티켓. 아, tickets for the game. 그죠? 그런 식으로 이제 어, 통으로, 통으로, 숙어로 외워주면 좋다는 거죠. 그죠? 티켓 다음에 전치사 for가 나오느냐, 아니면 뭐 of가 나오느냐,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tickets for the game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하나의 의미역으로 어, 숙어로서 이렇게 공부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런 걸 통으로 외우면 뭡니까? 당연히 그냥 전치사 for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